글로벌 자동차 시장을 금세라도 집어삼킬 기세던 전기차의 성장세에 최근 급제동이 걸렸습니다. 첨단 제품을 선호하는 얼리 어답터 수요가 대부분 채워진 데다 고금리 장기화와 비싼 가격, 보조금 축소, 충전 인프라 부족 등이 겹쳤기 때문입니다. 반도체에 맞먹을 신성장 동력으로 기대되는 한국 전기차 배터리 산업의 미래에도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쾌속 질주를 이어가던 전기차 기업들도 생산 브레이크를 걸고 있습니다. 세계 2위 자동차 업체 폭스바겐은 올해 유럽 지역의 자사 전기차 주문량이 작년의 절반으로 축소됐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독일 신규 공장 설립 계획도 백지화했습니다. 파업 사태를 겪으며 인건비 부담이 커진 GM, 포드, 스텔란티스 등 미국 자동차 빅3 업체는 일제히 전기차 투자를 줄이거나 출시를 연기했습니다. GM은 일본 혼다와 저가 전기차 공동 생산 계획을 철회하고 올해 생산 예정이던 전기차 쉐보레 이쿼녹스 생산 시기도 1년 늦추기로 했습니다. 포드는 최근 16조 원 규모의 전기차 공장 투자 계획을 보류한다고 알렸습니다. 전기차 선두주자 테슬라는 일론 머스크 최고 경영자가 1년 전에 절반으로 줄어든 영업이익을 발표한 뒤 멕시코의 신규 기가 팩토리 건설 계획을 연기하며 경제 상황이 호전되길 기다리겠다고 전했습니다. 전기차 수요 둔화의 여파는 국내 배터리 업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도체에 이어 차세대 미래 먹거리로 주목받던 2차 전지 산업도 피크 아웃 우려에 직면했습니다. 배터리 산업의 장밋빛 전망을 흐리게 하는 단기 악재도 쌓이고 있습니다. 미국 금리 인상에 따른 물가 상승과 수요 위축 우려, 글로벌 공급망 불안정성 등 부정적인 요소가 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전기차 침체 분위기가 가격 경쟁으로 옮겨 붙으며 상대적으로 저렴한 중국의 리튬 인산철 배터리와의 경쟁도 심화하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전기차 시장의 난기류는 급성장 산업에서 나타나는 과도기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중론입니다. 얼리 어답터가 중심이 된 초기 산업 구조에서 대중으로 수요가 확산하기 직전에 겪는 성장통이라는 것입니다. 향후 전기차와 2차 전지 시장은 규모의 경제에 도달한 기업들을 중심으로 적자 생존 시대가 펼쳐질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배터리 업계 관계자는 단기적인 업황 둔화는 피할 수 없겠지만 전기차 전환이라는 시대 변화는 꺾이지 않을 것이다. 기술과 원가 경쟁력 확보에 주력하며 내실을 다지는 것만이 해법이라고 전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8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이슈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유진로봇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8월 초에 문자로 이 유진로봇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전쟁이 계속되던 전쟁이 끝나던 일단 피해 상황이 막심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전쟁으로 진행된 피해를 복구해야만 하겠죠. 때문에 이스라엘 재건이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우리나라 기업 중 이스라엘과 관련이 있는 그리고 폐허가 된 도시를 복구할 능력이 되는 한 곳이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이쪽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졌을 당시에도 몇 개월 뒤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했었던 적이 있었죠. 이번 이스라엘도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냐면요. 지난번과 똑같이 이슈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스라엘 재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8109-2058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이슈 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8109-2058에 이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